높이 보고 멀리까지 사려 깊게 생각하는 것을 지혜라 한다. 지혜로운 자는 천지와 같아 춘하추동의 기가 있으며 매사 뜻대로 일을 쓰니 이를 지혜용력이라 한다. 큰 지혜는 천지와 같아 춘하추동의 기가 있다. 그 다음은 일월과 같아 현망회삭 달이 차고 기우는 이치가 있다. 또 다음은 귀신과 같아 길흉화복의 도가 있다. 만사는 음에서 일어나서 양으로 펼쳐지니 먼저 그늘진 음을 살펴 밝은 양을 보고 매사 먼저 시발처를 살펴야 한다. 음이 일을 일으키면 양이 밝게 드러나고 양이 일을 일으키면 음이 감추니 마땅히 먼저 음양을 살펴야 한다. 음양은 수화의 법칙이다. 일용사물의 기거동정은 이목구비의 총명한 도리에 있다. 귀는 수에 속하고 눈은 화에 속하니 이것이 명백해진 연후에 만사를 가히 알 수 있다. 수는 화에서 생하고 화는 수에서 생하고 금은 목에서 생하고 목은 금에서 생하니 이것의 쓰임을 안 연후에야 비로소 신인이라 할 수 있다. 음이 쇠하면 양이 생하고 양이 쇠하면 음이 생한다. 생살의 도는 음양에 있으니 사람이 가히 음양을 쓴 연후에 비로소 인생이라 이를 수 있다. 사람은 양이 되고 신은 음이 되니 음양이 서로 합한 연후에 변화의 도가 있다. 헤아릴 수 없는 변화의 술은 모두 신명에게 있으니 신명을 마음에 느끼고 통한 연후에 그 일의 법칙을 행하는 것을 일러 대인대의라 한다. 일에 결단이 있은 연후에 변화의 도가 있다. 춘하추동에서 추가 의고 의는 결단이다. 육용삼덕 6가지 쓰임과 3가지 덕에서 삼덕은 천덕, 지덕, 인덕이니 이 셋을 통합한 것을 일러 대덕이라 한다. 덕과 의는 생살의 권한이 있으니 생살은 곧 음양이다. 이 양단을 알아야 할 따름이다. 천용, 지용, 인용은 강기를 조리하고 건곤을 통제하나니 이것을 일러 조화의 수단이라 한다. 이치가 비록 높아도 태극, 무극의 표현에서 나오니 일상 사물간의 쓰임과 떨어져 있지 않다. 연, 월, 일, 시 분각은 바퀴와 같이 돌고 도니 모두 원형이정하는 천지의 도이다.
천지의 쓰임은 포태 양생, 욕대 관왕, 쇠병 사장일 따름이다. 양은 거두어 들이는 곳이고 장은 꺼내어 쓰는 곳이니 그 거두고 저장하고 꺼내어 쓰는 사물을 잘 살펴서 출에 이른다. 사람으로서 이것을 쓰는 도를 버리면 어찌하겠는가. 들어와서 중심을 잘 기르고 나와서는 외형을 잘 드러내니 그 이미 알고 있는 이치에 기인하여 더욱 궁구히 하면 자연히 마음이 저절로 열린다.